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커스 중국어 김선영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단원명 한번 볼까요? 걔 다음 달에 결혼한대. 우리가 중국어로 듣다를 뭐라고 하죠? 听, 그죠? 자, 그럼 말하다는 뭐라 그러죠? 说. 그래서 오늘의 패턴은 여러분 听说예요. 야, 뭐뭐 하대. 자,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죠? 듣자 하니 뭐뭐 하더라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. 듣자 하니 걔 다음 달에 결혼한대. 자, 먼저 결혼이라는 뜻이에요. 结婚. 우리 이제 단원명이었었죠. 듣자 하니 걔 다음 달에 결혼한대 라고 하는 말이죠. 다음 달이라고 하는 단어는요, 여러분 下个月. 그 다음 결혼하다를 结婚. 자, 문장으로 한번 자연스럽게 읽어볼게요. 听说他下个月结婚。听说他下个月结婚。난 예전에 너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어. 자, 그 다음에는요, 여러분 이 단어가 하나 추가가 됐어요. 한번 볼까요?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경험을 나타내는 거예요. 过. 그래서 听说过 하면 뭐죠? 들은 적이 있다가 되겠죠? 자, 나는 예전에 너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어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. 자, 한번 중국어로 가볼까요? 我以前听说过你。我以前听说过你。난 왜 못 들었지? 자, 그 다음은요, 여러분, 왜 라고 하는 怎么. 자, 들어보지 않았다. 나는 듣지 않았는데 앞에다가 조금 더 우리가 의문사를 추가를 해볼 거예요. 물음표가 붙었잖아요. 그죠? 난 왜 못 들었지? 나는 왜 못 들었을까? 자, 중국어로 我怎么没听说?我怎么没听说?
듣자 하니 걔 다음 달에 결혼한대.
听说他下个月结婚。听说他下个月结婚。听说他下个月结婚。
나 전에 너에 대해 들은 적 있어.
我以前听说过你。我以前听说过你。我以前听说过你。
난 왜 못 들었지?
我怎么没听说？我怎么没听说？我怎么没听说？你听说过吗？他下个月结婚。
真的？我怎么没听说？
你听说过吗？他下个月结婚。
真的？我怎么没听说？
你听说过吗？他下个月结婚。
真的？我怎么没听说？
结婚。我怎么听说他下个月结婚？我以前听说过你。我怎么没听说？ 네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再见.